네, 안녕하세요.
네, 동작구 어, 그 신대방동 삼육육 다시 이백이십 번지 그 다가구 주택이거든요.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네. 네.
그 향후 이쪽이 재개발 뭐 이런 것이 있는지, 그리고 아니면은 그런 상황이 없으면 지금 어, 어, 팔아야 되는지, 어, 그거에 대해서 궁금해가지고 어, 연락드렸어요.
네. 음. 네, 연락 잘 주셨습니다. 신대방동 삼백육십육 다시 이백이십 번지 재개발 앞으로 여부가 있는지 앞으로 전망이 궁금하신 것 같으세요. 검색 마무리하셨고요.
예.
바로 상담 진행할게요.
예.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요즘 많이 춥지요?
예, 예, 많이 춥네요.
예, 예, 감기 조심하십시오.
<laughs>
예, 예.
네? <laughs>
여기 지금 위치가 신대방 삼거리역, 보라매역, 그 다음에 보라매 공원, 예, 예, 여기, 예.
예. 예. 예. 예.
옛날에 공군사관학교 있던 자리, 예, 보라매 공원입니다.
보라매 병원도 있고.
그 바로 뒤에네요, 그죠?
예, 예, 예.
예. 근데 요즘 그 신대방 삼거리역 옆에 여기 그 아파트 요즘 입주 하나야? 아직, 아직 멀었나요?
재건축하고 있어요. 예, 좀 하고 있어요, 지금 건축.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쪽은 옛날부터 있던 아파트 단지고 이십 년 넘었죠.
예.
근데 이쪽 지역이 지금 있는데 재개발을, 예, 재개발을 했냐 안 하냐 좀 아까 <laughs> 물어보시는데, 예, 재개발.
낡은 주택들이 좀 많아요. 예, 예.
<clears throat> 서울시 자체적으로 하거나 이 동작구청에서 하는 재개발은 없습니다. 그죠?
예, 예.
없어요. 없고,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여기 지역의 토지 등 소유자분들께서 이 지역주택조합을 구성을 해서 어, 지주택 사업으로 가야, 갈 수 있어요.
아, 없어요?
안, 아니면 이 그 가로구역 정비 사업으로 해서 지자체에 신청을 해야 돼요. 거기에 살고 계시는 분들이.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는 예, 재개발은 없다. 스스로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보고, 그리고 이쪽 지역이 전망이 좋으냐 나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예. 예.
우리 시청자님 본인이 생각할 땐 좋아요, 나빠요?
그 앞으로 개발, 개발보다도 교통편이나 뭐 이런 거 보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예. 예.
<laughs> 그래서 이거를 이건 계속 예, 예, 팔아야 되는지, 서둘러서 팔아야 되는지, 아니면 좀 가지고 있으면서 전망을, 향후 전망을 봐야 되는지, 예, 그거 궁금하죠.
근데 왜 이게 저 갖고 있어야 되냐, 팔아야 되냐? 예. 여기 지금 그러면은 임대 주고 있죠?
예, 예.
예. 임대 주고 있는데 월세 얼마 정도 나와요?
월세 한 삼백 미만이요. <laughs>
층수가 좀 낮은가 봐요.
어, 여섯 가구.
여섯 가구, 예, 그 정도 나오겠죠.
예.
예, 주인 거주하시나요? 주인 집에?
삼 층은 살고 있고,
예, 아, 그러니까, 예, 맞아요. 자, 이쪽 지역은요, 일단은 보면은 도로 중에서도 이제 안쪽에 들어있는 도로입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주차하기가 조금 불편할 수도 있네요. 그죠? 예. 그러나 여기 지금 서울 동작구는요, 앞으로 상당히 좋아집니다.
주차는 한 네 대 정도는 하고, 예. 예.
장승배기역, 상도역을 비롯해 갖고 신대방 삼거리역, 그 다음에 영등포구 그 신길 뉴타운 방향 쪽으로도 좋아지고 상당히 좋아지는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면은 못 사는 거예요, 이제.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팔고 나면 양도소득세 내야 되고, 그죠?
예, 예. 예, 예.
또 살려면 취득세 내야 되고.
예.
그러니까 돈 많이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팔면 못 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저는 그냥 가지고 갔으면 좋겠어요. 예, 가지고 가세요. 월세도 나오, 나오잖아요. 그죠?
예, 예.
예, 그냥 갖고 가십시오. 예. 굳이 이거 팔가지고, 팔아가지고, 예, 양도소득세 내고, 이리저리 찢겨갖고, 예, 풍지박산 나고 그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갖고 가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예.
예, 예.